예삐야, 너 똥 싼 바지 입은 거 같아. 응? 한예삐, 똥을 몇 번을 싸십니까? 응? 예삐야, 근데 핑크색 슈트를 입었는데 헐벗은 핑크색 돼지 같아. 새끼 돼지. 도대체 너의 살은 언제 빠지는 건가? 이렇게 열심히 산책을 하는데 말이야. 응? 한예삐씨. 자, 예삐 헐벗은 거 아니고 옷 입었어요. 핑크 슈트, 핑크 슈트 입은 우리 한예삐 몹살 공주. 자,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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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<laughs> 엄마도 한번 봐주고. 우리 예삐도 잘 걸어. 그치. 응. 예삐 그래도 처음에는 한두 발 걷고 안고 그랬는데 진짜 일 년 사이에 많이 발전했어, 우리 예삐. 이제 살만 조금만 빼면 되는데 어떻게 빼냐? 응? 열심히 운동하자. 식단 조절하고. 옳지. 오늘도 똥 세 번 쌌어. 영차 영차.